네, 실미도, 실미도 이제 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실미도 모세의 바닷길, 모세의 예, 바닷길. 네, 여기가 북파 공작원 훈련 장소인 네, 실미도 네, 음, 캠핑장이고요. 네, 캠핑장이 이렇게 네, 아, 오늘 날씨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아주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네, 파도도 아주 잔잔하네요. 네, 파도도 아주 아주 잔잔합니다. 네. 자, 한번 실미도 해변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실미도고요. 네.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오늘 파도가, 파도가 거의 안 치네요. 아주 잔잔합니다. 자, 물 들어오는 소리 나지요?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습니다. 자, 물이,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는 인천 서해 무의도, 네, 무의도 해변입니다. 무의도, 무의도 해변, 네, 무의도 해변에 네, 실미 해수욕장, 네, 여기가 실미 해수욕장인데 이렇게 캠핑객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아주 이게, 네, view가 좋은 곳에다가 아, 이렇게 차박 텐트도 치고 또 캠핑카도 가져와서 이렇게 예, 힐링하면서 어, 휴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이렇게. 아, 아, 지금 물이, 물이, 바닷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철썩철썩 물 들어오는 소리가 나죠? 네. 아, 물 들어오는 소리 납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아, 물 들어오는 소리가 납니다. 네, 이렇게 캠핑카, 캠핑카나, 아, 여기에, 아, 이렇게 차박 텐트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많이들 여기서, 예, 휴일을 보내고 계시네요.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실미도 유원지, 실미도 유원지, 예, 실미도 유원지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네, 자, 실미도 유원지를 한 바퀴 돌았고요. 네. 아, 아, 이렇게. 아, 아주 오늘 날씨가 아주 굉장히 따뜻하네요. 네, 원래 일기예보로는 영하 십 도, 영하 십 도 이상 내려간다 했는데 아주 날씨가 따뜻하네요. 아이고, 여기는 장작을, 장작을 또 이렇게 패고 계시네. 캠프파이어를 하시려고. 아, 참나무 장작을, 참나무 장작을 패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은 이렇게 위드몽, 위드몽 차박 텐트로 이렇게, 네, 구축을 해가지고, 네, 구축을 해서, 네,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아, view가 어때요? 아, view가 아주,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네. 아, view가 끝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도, 어, 설 명절, 어, 휴일을 힐링하면서, 네, 잘 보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님들도 행복한 설 명절 되시고요. 또 고향길, 오고 가는 고향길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서 다녀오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올 한 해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캠핑하면서 재미있는, 음, 영상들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모세의 바닷길이 지금, 네, 물이 거의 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모세의 바닷길이. 아, 오늘, 아, 설 연휴를 맞아서, 네, 관광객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자, 이 앞에는 실미도, 실미도 가는 모세의 길, 모세의 길인데 지금 물이, 물이 점점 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자, 실미도, 실미도 북파 공작원들의 훈련 장소였던 실미도입니다. 예, 영화, 영화 실미도로 유명한 곳이죠. 네. 실미도 가는 섬의, 예, 모세의 길, 모세의 길이 지금, 어, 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엄마 이런 게 중요해. 엄마 찍어. 내가? 너 사진 찍을래?
자, 물이 계속 차오르고 있네요. 자, 실미도, 실미도, 네, 모세의 바닷길이 거의 계속 잠기고 있습니다. 네, 자, 거의 잠기고 있습니다. 자, 많이 잠기고 있습니다. 네.
왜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딸들이 잘 사네. 어, 엄마 밑에 야, 이리 와, 빨리 와. 재용이도 얼른 와. 나 살 거야. 자기가. 다리를. 그렇지. 아니, 소연이는 안 찍었잖아. 아, 찍었어.
자, 계속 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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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물이 차올랐습니다. 네. 자, 모세의 바닷길이 거의 안 보입니다. 거의 안 보입니다. 네, 물이, 물이 차올랐습니다. 네. 모세의 바닷길이 물이 차올랐습니다. 네. 네, 여기는, 네, 실미도, 실미도, 네, 실미도 유원지입니다. 네. 아, 모세의 바닷길, 모세의 바닷길. 네.
그물을 그 가만히 있어 그러면 그물 잡고 있어. 위에서 오빠 친구들이랑 걷어올리고 그물에 끌려올라. 나가는 물에 끌려올라.
못 박았어. 이게 가면 그 말고 여기서 만들어. 누나가 그 살이
네, 실미도, 실미도 바닷길이 다 닦였습니다. 자, 지금 물이 차올라서 실미도 모세의, 모세의 바닷길이 다 잠겼습니다. 네. 자, 실미도 북파공작원의 유격훈련장, 네, 훈련장 실미도, 네, 실미도입니다. 실미도가 지금, 어, 모세의 바닷길이 모두 잠겼습니다. 네.